사랑하는 아버지께. 이렇게 편지를 쓰는 게 어릴 때 이후로 처음이라서 그런지 조금 기분이 이상하네요. 지난 팔 년은 이제 아름다운 추억이 되었어요. 학원에서 한 공부도 여기저기에서 한 아르바이트도 힘들었지만 이제 하지만 이제는 함께한 시간을 밑거름 삼아 앞으로 나아갈 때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없다면 그건 거짓말일 거예요. 하지만 이제 어엿한 성인인걸요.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저는 인간계를 구한 용사님의 딸이잖아요. <laughs>
음, 너는 이제 성인이 된 모양이군. 지금은 무슨 일을 하고 있나?
하, 그게 일자리를 알아보고 있어요. 그런...
그럼 사냥꾼 조합에서 일하는 건 어떤가? 너의 재능을 눈여겨봐뒀다. 그 재능을 살려 사냥꾼이 되는 걸 제안하고 있는 거다.
알겠습니다, 코우씨. 저 잘해볼게요.
좋다. 준비를 마치는 대로 사냥꾼 조합으로 와라.
사냥꾼이 된 아가씨의 실력은 날로 급성장해 조합 안에서도 상위에 손꼽히는 실력자로 인정받았다. 타고난 센스와 강인한 체력을 갖고 있는 그녀는 한 번 목표물을 정하면 끝까지 추적해서 잡아냈다. 아가씨는 한 번 정한 목표물은 반드시 잡는 뛰어난 사냥꾼으로 이름을 날리기 시작했다. 코우가 본 아가씨의 재능은 정확했던 것이다. 그녀는 천부적으로 사냥꾼이 될 운명을 타고난지도 모른다.
자연에 순응하고 그 소리에 귀 기울이지 못하면 자연은 아무것도 내어주지 않아요.